오늘은 시민들의 감성을 담은 아름다운 도시 풍경, 부산 문화글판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산 문화글판은 2010년부터 시작된 부산시의 대표적인 시민 참여 프로그램입니다. 시민들이 직접 제안한 글귀로 부산 시청사 외벽을 장식하며 도시의 감성적인 소통 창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올해 1월에 진행된 공모에는 무려 623편의 작품이 접수될 만큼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심사를 거쳐 선정된 작품은 지난 3월 8일부터 3개월간 시청사 외벽을 아름답게 수놓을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감성을 담은 여름 문안 공모가 시작되었습니다. 4월 1일부터 18일까지 부산을 사랑하는 모든 시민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희망과 사랑, 훈훈한 정을 나눌 수 있는 25자 이내의 한글 작품이라면 누구나 응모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부산광역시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심사는 부산작가회의와 미래디자인본부가 맡아 진행하며 당선작은 5월 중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될 예정입니다. 당선작에는 50만 원 상당의 상품권, 가작에는 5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 수여됩니다. 당선작은 디자인 작업을 거쳐 6월 초 부산시청사 외벽에 게시될 예정입니다.
김유진 부산시 미래디자인본부장은 시민 여러분의 감성과 메시지가 도심 속 아름다운 풍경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부산광역시청과 시민들이 함께 소통하며 도시를 아름답게 꾸미는 프로젝트 부산문화글판. 시민들의 따뜻한 마음과 감성이 담긴 글귀들이 부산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 갈 것으로 기대됩니다.